미국은 현재 마스크, 방호복, 인공호흡기 대란을 겪고 있다. 영국 의료진은 방호복이 없어 비닐봉지를 사용하고 있다. 심지어 그중 삼십 퍼센트는 씨십구 양성 판정을 받고 말았다. 일본 역시 방호복이 부족하여 의료진들은 쓰레기 봉투로 몸을 보호하고 있으나 씨십구 양성 판정을 받는 의료진이 속출되고 있다. 최근 뉴스를 보면 쏟아지는 소식들입니다. 이십 세기 이후로 세계의 패권을 장악했던 국가들이 겨우 방호복이 부족하여 패닉 상태에 빠지는 모습은 세계의 국가들로 하여금 신선한 충격에 빠지게끔 하는데요. 이런 와중에 방호복 대란에 허우적대기는커녕 자국에서 물량이 남아돌아 타국에 수출하고 심지어 기부까지 하는 국가가 있습니다. 바로 대한민국이죠. 인터넷에서 무수히 쏟아지는 소식을 보고 있자면 전 세계가 의료물자 공급난에 빠지고 있다는 소식도 흔하지만 한국이 어떤 국가와 의료물자 공급 계약을 맺었다든지 기부를 했다든지 지원을 했다는 소식도 심심치 않게 접할 수 있는데요. 기존의 한국이 제조강국으로서의 이름을 떨치긴 했지만 이 정도로 의료물자 생산에도 강한 나라였나? 라는 의문이 들기도 합니다. 게다가 한국 내에서 생산해내는 물자만으로는 전 세계에 수출할 정도로 남아도는 물량을 설명할 수 없는데요. 결국 한국이 생산해내는 물량은 한국 내에서만이 아니라 해외의 어딘가에서 생산하는 것이 상당수일 거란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다면 또 한 가지 의문이 듭니다. 한국이 제조업 부문에서 공장을 짓는 해외의 국가들은 주로 중국, 베트남 등의 동남아시아 국가들인데 현재 동남아시아 대부분의 국가들은 씨십구 패닉으로 인해 국경을 닫은 상태이죠. 게다가 수많은 동남아 국가들은 이미 한국으로부터 의료물자 지원을 받고 있을 정도인데 만약 자국에서 의료물자를 생산해낼 여력이 있다면 자신들이 그걸 먼저 사용하려고 하지 한국으로 수출하려고 하는 동남아의 국가가 있긴 할까요? 이렇게 상식적인 추론으로는 현재 한국에서 폭발적으로 생산해내고 있는 의료물자의 출처를 가늠하기조차 힘듭니다. 하지만 한 가지 확실한 사실은 대한민국은 그것을 가능하게 하여 이미 세계적인 의료강국의 명성을 떨치고 있다는 것인데요. 이것은 모두 약 두 달 전 한국이 이 국가를 상대로 이루어냈던 한 가지 계약 때문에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베트남, 태국, 싱가포르, 필리핀, 말레이시아, 인도네시아 등 십 개국으로 이루어진 동남아시아 국가연합 아세안은 평균 연령 삼십 세와 이십억의 인구를 바탕으로 지디피 오 점 사조 달러를 창출해내는 거대 국가연합입니다. 이 지역의 소비시장은 연평균 십오 퍼센트의 성장률을 보여주며 오이시디에서는 이천삼십 년 세계 중산층 소비의 오십구 퍼센트가 동남아시아에서 이루어질 것이라고 예측할 만큼 이 지역의 미래 가치는 상당히 높게 평가받고 있는데요. 이것을 일찍부터 알아본 중국과 일본은 꽤나 오랜 기간 동남아시아 지역에 대한 투자를 지속해왔습니다.
일본은 각종 제조공장, 섬유공장, 중화학공업시설 등을 태국, 캄보디아, 라오스, 베트남 등의 지역에 배치하였습니다. 일본이 동남아시아 지역에 진출했던 시기는 천구백칠십 년대로 특히 태국의 경우 누적 투자액이 오십팔조 원에 달할 정도인데요. 무관세 협정을 맺어 일본의 제품을 무수히 팔아왔습니다. 최근에는 미얀마 정부에도 삼천억에 달하는 차관을 제공하고 베트남의 공항터미널, 고속도로 건설 등의 대규모 자금 투입, 캄보디아와 라오스에도 일본 기업을 꾸준히 진출시킴으로써 동남아시아 지역을 자신들의 경제 식민지로 키우는데 집중하고 있는데요. 이것은 모두 일본이 가진 막대한 자본력을 바탕으로 한 것이죠. 오랜 기간 일본의 자본력으로 국가가 운영되자 동남아시아 지역의 수많은 국가들은 일본에 대한 동경심이 뼛속까지 새겨져 있을 정도입니다. 중국 역시 동남아시아 지역과 가깝다는 지리적 이점과 자신들의 막대한 자본을 내세워 이 지역을 공략하고 있는데요. 육십조 원에 달하는 자본력을 지닌 아시아 인프라 투자은행 에이아이아이비, 오십조 원에 달하는 자본력을 지닌 실크로드 기금을 내세우고 있습니다. 게다가 전통적으로 동남아시아 지역 자본의 칠십 퍼센트 이상은 이 지역에 거주하고 있는 중국 화교가 주무르고 있다고 합니다. 때문에 중국이 일본보다 동남아시아 지역에 늦게 진출하긴 했지만 이미 이 지역의 자본을 주무르고 있던 화교가 중국 정부의 진출을 적극적으로 도와주고 있기 때문에 일본과 중국의 패권 경쟁은 누가 이길 수 있을 것이라 쉽게 예측하지 못할 수준이라고 하죠. 한국은 뒤늦게 신남방 정책을 내세우며 동남아시아 지역에 대한 진출을 시작하긴 했지만 아직 시작 단계에 불과합니다. 동남아 지역에 대한 한국, 중국, 일본 삼 국의 투자 비중을 보면 일본이 십이 점 사 퍼센트, 중국이 팔 퍼센트인 것에 비해 한국은 겨우 사 점 삼 퍼센트밖에 차지하지 못하여 다른 두 국가에 비해 초라한 자본 규모를 보여주고 있죠. 그런데 이렇게 한국에게 불리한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인도네시아의 경우 중국과 일본보다는 한국에게 지나치다 싶을 정도로 우호적 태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포괄적 경제동반자협정 세파도 타결하였고 현대차는 인도네시아의 첫 공장을 지어 일본과의 경쟁을 시작하였으며 인도네시아의 사십조 원 규모 수도 이전 사업 역시 한국이 주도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는 이야기도 나오고 있는 것인데요. 왜 인도네시아는 기존에 자신들에게 투자해주던 중국과 일본을 버리고 신흥투자국인 한국에게 이렇게까지 우호적인 태도를 보이는 것일까요? 전문가들은 이를 향해 중국과 일본은 동남아시아 지역의 경제를 장악하여 자신들에게 종속시키는 것을 최종 목표라 한다. 실제로 중국계 화교의 경우 이미 인도네시아의 자본을 장악한 것은 물론이고 자신들만의 네트워크를 형성하여 자기들끼리만 부를 독식한다. 현재 인도네시아의 대통령인 조코위 대통령의 경우 한때 그가 화교 혈통이라는 소문이 퍼지자 순간 지지율이 사 퍼센트 가까이 떨어지는 사태가 발생했을 정도로 화교에 대한 인도네시아인의 증오는 상당하다.
하지만 한국의 경우 평화와 상생이라는 표어를 내세워 이들과의 교류를 추진하고 있다. 또한 한국의 경우 식민지와 각종 내전, 독재정부의 과정을 모두 겪어 현재의 선진국 반열에 오른 것이기 때문에 이와 비슷한 역사를 지닌 동남아시아 국가들에게는 롤모델 그 자체로 떠오르고 있다. 그런 국가에서 평화와 상생을 키워드로 협력을 요구하는 것이니 이들의 입장에서는 당연히 한국과의 협력을 더 선호하는 것이다 라고 해설하고 있죠. 그리고 이런 상황 속에서 현재 한국을 세계적인 의료물자 강국으로 만들어준 사건이 발생합니다. 인도네시아에는 수많은 국가들에서 설치해놓은 봉제 공장으로 인해 막대한 물량의 방호복을 생산해낼 여력은 충분했습니다. 하지만 중국이 타국에 대한 원단 수출을 전면적으로 금지하였기 때문에 인도네시아의 모든 공장은 셧다운 상태에 빠졌는데요. 이 결과 의료진들은 방호복이 없어 우의를 착용하는 아이러니한 상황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때 한국의 한 중소기업이 인도네시아에게 기막힌 제안을 하나 합니다. 인도네시아에 있는 한인봉제협회의 대표격인 김재열 대경회사 사장은 우리가 한국으로부터 원단을 공급받아올 테니 인도네시아의 공장에서 방호복을 생산할 수 있게 해달라. 그러면 생산 물량의 절반은 인도네시아에서 판매하고 나머지 절반은 한국으로 가져가겠다 라고 한 것이죠. 넘쳐나는 봉제 공장을 그림의 떡처럼 쳐다보면서 우의를 방호복 대용으로 사용하던 인도네시아에게는 너무나도 반가운 제안이 아닐 수 없었는데요. 한국이 그토록 외쳐왔던 평화와 상생 그 자체였죠. 여태까지 중국 기업에서 말도 안 되는 조건을 제시하며 인도네시아의 원단을 공급하고 공장을 가동시켜주겠다고 한 것을 생각하면 한국의 제안은 결코 거부할 수 없는 조건이었던 것입니다. 심지어 한국의 공장은 인도네시아 현지인 오십만 명을 고용하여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무너져 내리고 있는 지역사회 경제에도 크나큰 도움이 될 수 있는 선택이었죠. 결국 인도네시아에서는 이 조건을 받아들이게 됐는데요. 이후 봉제 공장의 생산 라인은 밤낮 없이 가동되어 인도네시아와 한국에 방호복을 공급할 수 있게 됐고 현재 한국은 의료물자 수출 대국으로 거듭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이를 지켜본 일본에서도 한국과 마찬가지로 인도네시아에서 방호복을 생산해낼 수 있게 해달라고 요청하였는데요. 인도네시아에서는 이를 매몰차게 거절하였습니다. 어떻게 된 일인지 자세하게 알려지진 않았지만 인도네시아 정부는 일본을 향해 한국을 보고 배워라는 말을 했다고 하죠. 아무래도 기존의 일본이 동남아시아 지역에 계속 그래왔던 것처럼 철저히 자신들의 이익만을 우선시하는 방향으로 협상을 이끌어내려고 했던 모양입니다. 상생을 강조하며 인도네시아에서도 이득을 볼 수밖에 없는 제안을 했던 한국의 조건과 너무 비교되는 일본이었기에 인도네시아에서는 일본의 요청을 거절한 것이겠죠. 인도네시아에서는 이후 정부에서 한국과의 협력 사례를 가장 모범적이었던 국제협력 사례로 소개하고 있습니다.
레트로 마르수디 인도네시아 외교부 장관은 특파원을 상대로 한 화상 간담회에서 한국과 방호복을 공동으로 생산하기 위해 진행한 방안이 인도네시아의 의료진을 살리는데 큰 도움이 되었다고 말하는데요. 방호복이 생산되지 않던 시기 인도네시아에서는 사십 명 이상의 의료진이 목숨을 잃었지만 한국과 방호복 협력을 진행한 이후로 인도네시아 의료진들의 안타까운 희생을 막을 수 있게 되었다며 감출 수 없는 기쁨을 표했습니다. 또한 인도네시아에서는 한국의 기업에 대한 의리도 빠짐없이 지키고 있는데요. 지난 십칠 일 인도네시아의 바흐딜 라하달리아 투자조정청장은 부카시 델타마스의 현대자동차 건설 현장에 직접 방문하여 현대차 공장 건설은 양국 간의 약속이다. 내년 말 완공 계획에 차질이 없도록 지원하겠다 라며 현재 세계적 위기는 전 세계의 공장을 셧다운 상태에 빠뜨리고 있지만 한국의 공장이 인도네시아에서 정상적으로 완공되는 것은 직접 책임지겠다는 취지의 발언을 하였습니다. 큰 욕심을 버리고 평화와 상생을 추구하고자 했던 한국의 행보는 한국과 인도네시아를 살리는 것에 그치지 않고 전 세계 의료물자를 공급해내는 선순환의 결과를 낳았습니다. 그리고 이로 인해 지구상에 있는 수많은 이들의 무고한 희생 역시 방지할 수 있었다는 사실을 알려드리며 오늘의 영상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퍼플튜브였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은 콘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추천 한번 정중히 부탁드리면서 오늘 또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늘은 뭐 화면에 제가 두 가지 주제 띄워놓고 시작을 하는데요. 이 주제들 말고도 뭐 파운드리 초미세 대결에 대해서 뭐 육 나노에 대한 양산 경쟁이라든지 아니면 지엠의 전기차에 한 이십삼 조 정도 자율주행차 포함해가지고 대규모 추-, 투자 계획도 내놨었거든요. 그런 내용들 좀 오늘은 편안하게 조금, 어, 딱딱하게 말고 두서가 조금 없더라도 이 얘기 저 얘기 해가면서 이제 수다 떨듯이 그냥 편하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작해보죠. 첫 번째 주제부터 가보죠. 이 전고체 배터리라는 부분인데요. 사실 전고체 배터리가 좀 미래형 기술이라서 엘지화학이나 삼성 에스디아이, 뭐 에스케이이노베이션, 그리고 중국의 씨에이티엘이나 뭐 일본의 파나소닉, 지금 세계를 이끌고 있는 배터리 회사들은 이쪽보다는 일단 리튬이온에 좀 집중을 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이 전고체 배터리의 상용화를 한 오 년까지도 안 보고 있어요. 한 십 년 후로 보통 아이알에 가서 이 엘지화학이나 이런 배터리 전문가들이 말하는 게 한 십 년 후로 보고 있습니다. 때문에 리튬이온의 이제 기술 발전에 주목을 하고 있는데, 이번에 삼성 에스디아이도 아니고, 어, 삼성전자의 연구원들이 어, 물론 공동 개발을 한 것이긴 한데 이 전고체 전지 기술의 난제를 해결하고 수명과 안전성을 동시에 높이는 어떤 알앤디에 성공을 했다라는 이슈가 떴습니다. 현재 이 이 차 전지, 그러니까 리튬 이온 배터리보다 용량은 늘리고 어, 크기는 절반 수준으로 줄여가지고 이 기술을 전기차에 만약에 그대로 적용을 한다면 주행거리가 두 배로 늘어나고, 어, 재충전도, 어, 아직 부족하긴 하지만 어느 정도 가능하다, 뭐 천 회 넘게, 어, 가능하다, 요렇게, 어, 언급이 되고 있습니다. 현재 사용하는 이 리튬이온 전지라는 것은 사 대 요소, 보통 양극재, 음극재, 뭐 분리막, 전해질, 뭐 요 정도로 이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차, 이 차세대 전고체 전지는 배터리 양극과 음극 사이에 있는 전해질을 이 액체가 아닌 전고체, 즉 고체로 그냥 대체한다. 또 음극 소재로 리튬 금속을 사용함으로써 흑연을 사용하는 리튬이온 배터리보다 확연히 부피를 줄일 수 있습니다. 뭐 전고체 배터리 이미지 같은 거 구글에 치면 나와보니까 한번 이렇게 보시면 리튬이온 전지보다 확실히 그 어떤 음극이 작아요. 그러니까 양극은 거의 뭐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는데, 그리고 전해질이 이제 그냥 고체 전해질로 채워지는 거고, 그 부분은 뭐 조금 더 들어갈 수도 있고 안 들어갈 수도 있고 한데, 음극이 이제, 어, 흑연에서 이제 바뀌면서 굉장히 크기가 확실히 줄어들고, 어, 부피를 줄이는 것뿐만 아니라 안정성이 굉장히, 어, 높다고 하면 딱 느낌이, 이 느낌으로도 뭔가 폭발성 이런 거에 있어서, 어, 고체로, 어, 전해질을 채우다 보니까 당연히 안정성이 높을 것 같은 느낌이 들죠. 근데 그게 실제로도 뭐 그렇다고 합니다. 이, 근데 여기서 문제가 뭐였냐면 리튬 금속이 전고체 전지 수명과 안전성을 좀 낮추는, 안 좋게 하는, 어, dendrite라는 문제가 기술적으로 어떤 난제로 꼽혀왔는데, 이 dendrite는 배터리를 충전할 때 양극에서 음극으로 이동하는 리튬이 음극 표면에 적체되면서 이 나타나는 나뭇가지 모양의 결정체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는데, 이 결정체가 배터리 분리막을 훼손시키고 그러면 당연히 수명과 안전성이 낮아지겠죠. 그래서 삼성전자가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전고체 전지 음극에 은, 탄소, 나노입자 복합층을 적용한 이 석출형 리튬 음극 기술을 세계 최초로 세계 최초로 적용을 했습니다. 특히 이 복합층의 두께가 오 마이크로미터에 불과해서 기존에 개발된 전고체 전지의 기술보다도 부피를 한층 더 높일 수 있다. 즉, 삼성전자가 개발한 이 기술이 안전성과 수명 증가는 당연히 보장을 하는 거고, 기존보다 배터리 음극 두께를 얇게 만들어서, 그 말은 뭐냐? 에너지 밀도를 높일 수 있다. 요렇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크기는 그러니까 절반으로 줄어들면서 안정성도 올라가고 수명도 올라가고 에너지 밀도마저 올라가고, 그래서 뭐 이론적이지만 이 기술을 전기차에 그대로 적용한다면 일 회 충전에 팔백 킬로미터를 이제 간다고 합니다. 지금 전기차 현 테슬라나 뭐 뭐 그 제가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요. 뭐 기아 현기차도 그렇고 뭐 지엠에서도 하고 폭스바겐에서도 하고 그런 전기차들이 평균적으로 한 삼백에서 뭐 많아야 뭐 사백, 오백 그 정도인데 팔백 킬로미터를 주행한다고 하니까 어 어떤 한 단계를 뛰어넘었고, 어, 삼성이 거기에서, 어, 역할을 했구나. 물론 이제 삼성 종합기술원과 삼성에 있는 그 삼성 회사 중에 지사로 보시면 되는데, 이제 일본 연구소, 어, 일본 연구소에서 이제 공동 개발했다. 뭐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어, 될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주제로 넘어가 보죠. 이제 삼성이 이달 중에 이제 갤럭시 이십, 어, 파이브지를 일본에 출시를 할 텐데, 어, 엘지도 다음 달쯤 브이육십 싱큐 파이브지를 일본에 내놓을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 아이폰에 대한 파이브지 모델이 계속 출시 지연 가능성이 대두되고 있어가지고 사실상 거의 뭐 이제 거저먹기다, 무주공산이다 라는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 이 일본을, 사실 일본은 이 애플에 대해서 굉장히 선호도가 높거든요. 제가, 어, 이 피피티에는 이 좀 글자를 넣을 공간이 없어가지고 그냥 간단하게 좀 속어로 표현을 하긴 했는데, 어쨌든 선호도가 높은데 그런 곳에서, 그리고 일본이 좀 그 기술, 신기술이 적용된 어떤 이런 폰들을 빨리 받아들이는 경향이 있어요. 우리나라처럼. 그래가지고 이런 파이브지 폰에 대한 수요도 꽤나 긍정적인데, 어, 아이폰이 아직 안 나왔기 때문에 그 사이에 우리나라 업체들이 어느 정도의 이 점유율을 확보하지 않을까. 사실 파이브지만 보면 당연히 백 퍼센트지만 어, 전체적인 선점 효과가 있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삼성전자 화웨이보다 파이브지 폰이 애플이 그럼 왜 늦었냐? 뭐 폴더블 폰이야 그렇다 쳐도 기술력이 이제 하드웨어 기술력이 삼성전자 말고 아무도 안 되니까, 어, 주-, 그 중국의 화웨이는 억지로 막 말도 안 되는 거를 삼백만 원에 내놓고 하는 거고요. 그러면 근데 파이브지는 그냥 내놓으면 되잖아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지금 퀄컴과의 소송전이 그 영향을 미쳤어요. 파이브지 모뎀 칩을 그 로열티를 왔다 갔다 하는 거에 있어서 퀄컴과 계속 소송전을 펼치다가 결국에는 애플이 이 파이브지 모뎀 칩을 내가 그럼 그냥 만들게 막 이런 정도까지 가서 막 기술 부서를 만들려다가 마지막엔 결국 이제 퀄컴한테 로열티를 그래 주겠다 이러고 그냥 끝냈죠. 로열티가 좀 과하다 이러면서 소송이 시작된 건데, 뭐 어쨌든 그런 소송전의 영향으로 지연이 돼서, 지연이 된 게 이천이십 년 한 올해 한 삼 분기 가을, 가을 정도였어요. 근데 여러 가지 지금 악재 이슈들이, 세계적인 이슈들이 겹치면서 더 이제 지연되는 거 아니냐는 이야기가 계속 모락모락 이렇게 피어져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삼성전자는 뭐 거침없이 바로 그냥 갤럭시 에스 이십 파이브지 시리즈를 일본 시장에 투하하고, 어, 이 엘지도, 어, 다음 달에 투하를 하는데, 사실 엘지는 요즘 스마트폰 쪽에서 이제 아쉬운 부분이 조금 있긴 하지만, 어, 삼성전자가 어쨌든 엘지도 그래도 우리나라의 자랑스러운 우리나라 기업이니까 이런 파이브지 폰 시장 두 기업이 선점 효과를 잘 활용해가지고 지금 일본 스마트폰의 출하량이 애플이 절대적일 거예요. 한 사십칠 퍼센트 되고, 어, 샤프가 한 십삼 퍼센트, 삼성전자가 사실 샤프보다 조금 딸립니다. 아무래도 이 자국에 대한 사랑이 있어서 그런지, 어, 구 점 일 퍼센트 정도 되는데, 이번에 선점 효과를 기반으로, 어, 올해는 이제 어느 정도 애플을 일본 내에서 따라잡을 수 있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파이, 파운드리에 대한 이야기를 살짝 덧붙여주고 마무리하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삼성전자 티에스엠씨가 상반기부터 이 파운드리 시장에서 소위 초미세 공정이란 것을 두고 계속해서 속도전을 펼치고 있는데, 제가 돈 되는 라디오에서 자주 전해드렸듯이 지난달 삼성전자가 화성 반도체 공장에서 본격적인 이 칠 나노 이유브이 공정의 대량 양산에 돌입한 가운데 티에스엠씨가 또 세계 최초로 <laughs> 육 나노미터의 공정 양산을, 어, 시작을 했죠. 즉 서로 이제 굉장히 양산 경쟁으로 치닫고 있는데, 어, 삼성과 티에스엠씨, 그러니까 공정 개발 측면에서는 지금 뭐 사 나노대까지, 어, 진행이 된 상황이고요. 삼성 그 이번에 티에스엠씨가 육 나노 공정을 기반으로 한 것은 그러니까 모바일 애플리케이션 프로세서인데, 어, 티 칠오이공입니다. 티 칠오이공. 그러니까 파이브지 모뎀과 프로세서를 하나의 통합 칩, 칩셋으로 이렇게, 어, 통합한 거예요. 그러니까 모뎀 토탈 솔루션이죠, 쉽게 말해서. 근데 그것은 이제 삼성의 파이브지 모뎀 토탈 솔루션이라는 용어인데 똑같은 개념입니다. 그것을 티에스엠씨가 이유브이 이제 육 나노미터 공정에서 이제 개발을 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이 티 칠오이공 어, System on Chip은 이유브이를 사용하는 티에스엠씨의 육 나노 공정 기술을, 어, 사용해서 만든 것이고, 뭐 구체적인 출시 일정까지는 제가 뭐 아직까지, 어, 입수를 못했지만, 삼성전자도 사실 양산 체제, 육 나노 양산 체제는 이미 구축을 했고, 이 화웨이가 기린 팔이공이라는 차세대 모바일 어플리케이션 프로세서가 있거든요. 그게 삼성전자의 육 나노 공정에서 또, 어, 생산할 예정인데, 그 생산 예정 발표는 삼성전자가 빨랐어요, 사실. 어, 지금 지난달에 이제 화성 브이원 반도체 공장에서 육 나노미터 공장의 대량 생산 체제를 이미 구축을 했는데, 어, 양산 체제, 그러니까 그냥 시제품 생산은 삼성이 빠른 게 맞는데 양산 체제는, 어, 티에스엠씨가 빨랐고, 사실 뭐 어, 그거에 큰 의미가 뭐 지금 없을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육 나노 제품을 사실 삼성전자도 이천십구 년 하반기부터 어느 정도 양산을 해오고 있었거든요. 근데 상용 제품은 이제 티에스엠씨가 좀 빨랐다, 삼성보다. 뭐 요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올해 상반기에 사 나노 공정 개발이 이미 거의 완료된 상황이고 삼성전자가, 그리고 하반기에는 이 제품 설계까지 이어질 걸로 보입니다. 즉 이제 오 나노, 사 나노, 뭐 지금 지난달에 또 오 나노 공정 기술을 앞세워서 퀄컴의 차세대 파이브지 통합 모뎀인 스냅드래곤 엑스 육십도 또 수주를 어, 따내고 하면서 지금 어, 누가 앞서냐 뒤서냐 이러면서 계속 가고 있어요. 원래 파운드리 흐름이 누가 앞서냐 뒤서냐 이러면서 가고 있거든요. 근데 여기서 한 가지 포인트가 이제 지에이에이입니다. 지에이에이 팻이란 게 결국에 FinFET에서 삼 나노로 가면서 넘어가야 되는 거 아니냐는 건데, 원래 이유브이를 할 때도 티에스엠씨는 칠 나노에서 한번 쉬고 에이알에프로 한번 쉬어주고 그 다음에 이유브이로 갔는데, 어, 삼성전자는 바로 이유브이로 갔고, 이번 삼 나노에서도 어, 삼성전자는 바로 이제 지에이에이로 가고 어, 티에스엠씨는 한번 쉬고 갈 것으로 보입니다. 근데 티에스엠씨가 그렇다고 칠 나노 때처럼 좀 넉넉히 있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원래 티에스엠씨가 막대한 점유율을 가지고 있고 삼성전자는 좀 후발주자였기 때문에 티에스엠씨가 여유가 많았는데, 삼성전자가 이 비메모리 쪽에, 사실 비메모리에서 삼성전자가 fabless 설계를 할 것도 아니고 결국엔 파운드리거든요. 결국에 파운드리인데 그쪽에 거의 막 백조대 투자를 한다고 하니까 티에스엠씨도 좀 마음이 급한 게 있거든요. 그래서 최근 삼 나노미터 공정에 여-, 대한 알앤디 비용으로 십팔조 원의 투자 계획을 발표했고, 사천 명의 이 삼 나노미터 공정에 대한 공정 효율화 알앤디에만 사천 명을 추가 인력 고용한다는 계획도, 죄송합니다. 계획도 발표를 했죠. 하, 이렇게 계속 어떤 어, 치열한 전투가 진행되고 있다. 뭐 요 정도로 이제 볼 건 될 것 같습니다. 에, 삼성과 티에스엠씨가 이제 사, 오월쯤에 이제 컨퍼런스 포럼 같은 것들을 할 텐데, 그때 이제 기술 로드맵, 어, 속도가 어떻게 진행될지 한번 본격적으로 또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정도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